자, 처니사 이제 사 라운드 가야지.
유유 알았어.
자, 여기 어딘지 알아?
어, 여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
그래, 이제 들어가라.
그게 뭔 소리? 으악, 아 뜨거워.
저번이랑은 반대로 이번에는 불에서 스물네 시간 있기다.
으악, 여기서 어떻게 스물네 시간을 버텨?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긴 한데 배고파.
야, 처니사 밥이다. 이거나 먹어라.
오, 밥인가? 뭐지? 과연? 어, 안해. 어쩔 수 없네. 이거라도 먹어야지. 다 먹었다. 토할 것 같아. 우에, 휴, 이제야 살 것 같다.
처니사 뭐야? 어, 어, 안 돼.
어, 복수할 거야.
어?
던져버리기.
으아, 뜨거워.
휴, 여기 나갈 수 있는 도구가 있나? 오케이, 사다리 타고 나가야지. 휴, 올라왔다. 점프. 어, 내 사다리 안 돼. 안 돼, 유유.
처니사 오랜만이군.
니은, 너는 희생하면 좋은 게임을 만든 사람?
하하, 나는 사실.
뉴비다. 저건 내 클론인데 아직도 몰랐어.
안 돼.
처니사 이제 세 시간 남았어. 그리고 내가 두 가지 선택지를 줄게.
뭔데?
그냥 여기서 세 시간 버티기 아니면 불에서 한 시간만 버티기.
응, 불에서 한 시간 버틸게, 유유. 벌써 뜨거운데. 와, 겁나 뜨거. 살려줘.
흐흐, 처니사 이걸 성공하네. 잘했어.